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도 저희들 품으시고 보호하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셔서 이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만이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한 말씀 한 말씀 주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온전한 사랑을, 그 참사랑을 다시금 깨달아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99장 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룻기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룻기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 룻의 믿음입니다. 크신 은혜 내려주실 줄 믿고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에는 여러 종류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은 사랑하면 어떤 사랑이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여러 종류가 있지만 연인과의 사랑, 또 친구와의 사랑, 또 자녀와 부모 간의 사랑, 또 제자와 선생님 간의 사랑 등등 아주 많은 종류의 사랑이 이 세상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지금 말한 사랑 중에서 가장 큰 사랑을 뽑으라면 아마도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말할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부모님의 사랑도 완전한 사랑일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하는데 우리의 사랑은 이렇듯 언제나 불완전한 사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인간은 누구에게나 죄가 있고요. 죄성이 있고요. 또 우리 안에 그로 인해 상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자녀대로, 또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상처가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오히려 상처를 서로에게 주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또 나아가서는 상대방을 지배하고 또 통제하려는 악한 마음도 있습니다. 사랑이 아닌 집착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룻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 온전한 사랑을 맛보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기 전에는 결코 참사랑을 할 수 없는 인간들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만난 자만이요 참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른 찬송가 299장이었죠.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이라고 우린 고백했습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만이 온전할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룻의 그 아름다운 믿음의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이 사랑의 위대한 그 위대하심이 열매를 맺게 되고요. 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 룻의 믿음을 좇아서 하나님의 그 축복의 사랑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신비를 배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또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도저히 사랑받을 수 없는 여인 누구인가요? 네, 룻입니다. 그 이방인 룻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룻은 도저히 사랑받을 수 없는 여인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 룻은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이방 여인요, 모압 여인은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유대인에게 이방인은요, 인격적인 그런 존재가 아니라 단지 숫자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둘째로 룻이 이 모압 땅에 도착하고 얼마 후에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사랑하는 결혼한 지 10년 만에 사랑하는 남편이 죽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남편이 죽고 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의 남동생 시숙도 돌아가셨습니다. 자, 이제 남은 사람들은요, 시어머니, 동서, 그리고 이제 룻, 여인들만 세 사람 남게 됩니다. 그것도 이방 땅에 말이죠. 당시는 여자들이 요즘의 여성들과 다르게 사회에 나가서 돈을 벌고 일을 하는 그런 경제적인 활동을 거의 하지 못하는 시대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세 명의 이 과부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갑작스러운 자연재해나 어려움으로 인해 가게 문을 닫게 되고 또 직장에서 해고당해 쫓겨나고 또 직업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당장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 어려운 경제적인 궁핍함은 무엇을 말할까요? 이것은 사랑을 베풀 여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돌아볼 그런 겨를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삶의 불확실은요, 실패를 안겨줍니다. 룻을 보겠습니다. 이 룻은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가족을 잃었습니다. 절망과 좌절감, 패배의식, 그 마음이 지배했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사랑받지 못할 것이라는 것에 대한 그 두려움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룻이 처한 현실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 이방 여인 룻을 용납하시고 놀라운 은혜와 또 신비한 사랑으로 돌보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입니다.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차별이 없으십니다. 이방인이라고 해도, 남편이 없다 해도요, 가족을 잃었다 해도요, 흉년이 있다 해도요, 자연재해가 있다 해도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앞에 어떠한 문제가 처했다 할지라도요, 그 사랑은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이 모든 것을 뚫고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룻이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위대한 사랑을 받은 룻이요, 장차 어떤 인물이 됩니까? 네, 룻의 가문에서 다윗이 탄생하고요. 이 다윗의 자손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십니다. 마태복음 1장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1장 5절을 보면요, 룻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유대인도 아닌 택한 백성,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데 이방인인 여인, 그것도 룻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의 이름에 들어갔다는 것은요, 엄청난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거기 1장 5절에 보면요, 룻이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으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과연 나는, 여러분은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나요? 마땅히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사람들이었나요? 아니죠. 저와 여러분 역시 이 룻처럼 사랑받을 자격 없는 죄인일 뿐이었습니다. 도저히 저 천국에 이르지 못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는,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이유는요, 다른 무엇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신비로운 사랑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고 사랑받을 수 없는 그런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능력을 덧입고 우리는 여기까지 그 사랑 덧입고 온 줄 믿습니다. 자, 룻기의 주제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요, 룻이 아닙니다. 나오미도 아닙니다. 네, 오르바도 아니죠. 네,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주인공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바로 헤세드입니다.
룻기 전체에서 보면요, 세 번이 등장하는데요. 이 헤세드라는 단어가 1장 8절, 2장 20절, 3장 10절 이렇게 세 번에 이어서 반복되어 헤세드라는 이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것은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 이념이기도 합니다. 룻기에서는요, 이 뜻의 의미가요, 자비, 또 은혜, 선대, 인애라는 뜻으로 번역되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룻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사랑으로 드러나게 된 것은요, 바로 룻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모압을 떠나 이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모압을 빠져나와서 베들레헴으로 들어가는 그 경계선에 왔을 때 시어머니 나오미가 엉뚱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두 며느리에게 이제 말하는데요. 너희 고향 모압으로 돌아가라. 이제 나는 혼자 베들레헴으로 갈 테니 너희는 너의 땅 모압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남자를 만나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아이를 낳는다 한들 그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너희들이 기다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니까 이제 그냥 고향으로 돌아가서 너희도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하며 행복하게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 당시 문화 풍습입니다. 네? 형제들이 있으면요, 그 만약에 자기 남편이 죽으면요, 형이나 동생, 같이 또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서 대를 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르바와 이 룻은요, 형제들이 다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시어머니 나오미가 너무 나이가 많으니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들 언제 키워서 결혼할 수 있겠어요? 말이 안 되죠. 그 의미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희들은 가서 너희의 고향 땅에 모압에서 다른 사람과 재혼해서 행복하게 살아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동서 되는 오르바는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첫째 며느리 이 룻은요, 완강히, 아주 완강히 거절합니다. 1장 14절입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붙쫓더라 라는 말은요, 그 히브리어 뜻은요, 히브리어는요, 다바트인데요. 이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 보면요, 이 다바트가 네 가지로 쓰여지고 있는데요. 먼저는 창세기 2장 24절이에요. 남녀가 결혼하여 한 몸으로 합하였을 때 다바트가 사용되고요. 두 번째는 시편 63편 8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요. 단단히 붙들어 주고 계신다라는 그 뜻으로 다바트가 사용되고요. 자, 세 번째는 신명기 10장 20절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 충성을 요구하실 때 다바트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요. 창세기 18장 24절에서는요. 형제보다 친밀한 관계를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이 의미를 섞어보면요. 붙쫓다라는 의미는 룻이 시어머니와 한 몸이 되어 그녀를 단단히 붙들고 목숨 걸고 따라 나섰다는 그런 말, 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뿐 아니라 16절, 17절을 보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배워야 할 중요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룻은요, 인간적인 생각보다 신앙적으로 모압 백성, 그 모압에 섬기던 그 우상 신들을 등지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결국 룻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자신이 태어난 고향, 지금까지 살아온 그 모압 땅을 떠나는 것이고요. 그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행복과 그 이방신들을 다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룻처럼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행복의 조건을 포기하더라도요, 하나님을 붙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불완전한 사랑입니다. 사랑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상처를 주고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나아가서 상대방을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악한 마음까지 있습니다. 주님, 오늘 룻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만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룻의 아름다운 믿음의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위대하심이 열매를 맺게 되고 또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사랑받을 자격도 없는 자들인데 하나님의 그 놀랍고도 위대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그 사랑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의 그 믿음으로 응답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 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